안녕하세요. 육 학년 일 학기 수학 일 단원 네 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 교과서 십육 쪽, 십육 쪽이고요. 오늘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분수 나누기 자연수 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지난 시간에 분수 나누기 자연수 어떻게 배웠죠? 그렇죠. 동그라미 분의 세모 나누기 네모면요. 분, 분모 그대로 오고 분자 나누기 네모 해가지고 어, 해가지고 구할 수 있다고 했어요. 단, 어, 세모 나누기 네모가 나누어 떨어지, 떨어지지 않을 경우에는 어떻게 하라 그랬죠? 동그라미 분의 세모 나누기 네모인데 세모 나누기 네모가 나누어 떨어지지 않을 때는 동그라미에도 네모 곱해주고 세모에도 네모 곱해주라고 했죠? 위아래 똑같이 네모, 이거 네모 곱해줘서 분자 나누기 네모 하면은 분모는 동그라미 네모가 그대로 올 것이고 분자는 세모가 남을 것입니다. 자, 오늘은 얘와 조금 연관이 있는 방식인데요. 자, 한번 수업 시작해 볼게요. 식혜 삼분의 이 리터를 네 명이 똑같이 나누어 마시려고 합니다. 한 명이 마실 수 있는 식혜의 양을 구해봅시다. 삼분의 이 리터를 네 명이 똑같이 나누어 마십니다. 그럼 식으로 나타내면 어떻게 나타낼까요? 그렇죠. 삼분의 이 나누기 사가 되겠죠. 어떻게 계산하면 좋을까요? 우리 지난 시간에 배운 대로 해보면요. 이 나누기 사, 이를 사로 나누면은 어, 나머지가 나, 생기니까요. 어, 위아래에 똑같이 사 곱해서 위에 얘네 분자에 나누기 사를 해주라고 했었죠. 그래서 십이분의 이가 돼요. 어, 뭐 약분까지 하면요. 육분의 일이겠죠. 한 명이 마실 수 있는 식혜는 어, 십이분의 이 리터 또는 육분의 일 리터이다 라고 우리는 구할 수 있어요. 근데 더 간단한 방법, 아주 아주 간단한 방법 밑에서 알아봅시다. 지혜는 삼분의 이 나누기 사를 다음과 같이 그림으로 나타내어 계산했습니다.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어, 이거 지난 시간에 했던 거랑 같은 방법이에요. 삼분의 이를 먼저 그림으로 나타내고 얘를 나누기 사를 하는 거니까 이걸 세로로 네 칸을, 네 칸을 나눈 거예요. 그렇게 색칠을 했죠. 그런데 얘를 분수로 나타내면요. 나누기 사를 분수로 나타내, 나타내면요. 삼분의 이의, 자, 의가 중요해요. 의가 포인트입니다. 삼분의 이의 사분의 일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삼분의 일의 사분의 일. 자, 여기다 밑에다 쓸게요. 삼분의 이 나누기 사의 몫은 삼분의 일을 사 등분 한 것 중에 하나입니다. 사 등분 한 것 중에 하나.
사 등분 한 것 중에 하나. 자, 이거 익숙하죠? 우리 분수를 나타낼 때 네 개로 나눈 것 중에 하나, 세 개로 나눈 것 중에 하나, 이런 것을 우리는 분수로 나타내잖아요. 사 등분 한 것 중에 하나니까 분수로 나타내면 사분의 일이란 얘기예요. 이것을 글로 쓰면요, 삼분의 이의 사분의 일이라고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 의는요, 곱하기와 연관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편해요. 자, 삼분의 이의 사분의 일이다. 이걸 식으로 나타내라. 그러면은 삼분의 일 곱하기 사분의 일로 나타내면 되는 거예요. 아, 의는 곱하기구나. 어, 알아두면 좋겠죠? 자, 그러면은 식으로 나타내면요, 삼분의 이 나누기 사는 삼분의 이 곱하기 사분의 일과 같다. 지금 나누기 사가 뭘로 변신했어요? 곱하기 사분의 일로 변신했어요. 그러면은 삼, 사, 십이, 일은 이. 자, 우리 분수의 곱셈 오 학년 때 배웠죠? 분모는 분모끼리 곱하고 분자는 분자끼리 곱한다. 그래, 그대로 썼어요. 그렇게 했더니 우리가 위에서 지난 시간에 배운 방식대로 했던 결과와 답이 똑같더라. 하지만 더 간단하죠. 자, 한번 정리해 볼게요. 어떻게, 아, 아, 다음에 이따가 정리할게요. 자, 일단 십칠 쪽 공부해 봅시다. 오분의 칠 나누기 삼을 어, 그림으로 나타내어 계산했습니다. 자, 오분의 칠은요. 오분의 칠은요. 일과 오분의 이잖아요. 대분수로 나타내면. 그래서 일단 다 색칠한 거 하나에 두 칸만 색칠한 거 하나 있는 거예요. 이거를 나누기 삼을 한다. 그러면 전체 삼 등분 하는 거라 그랬죠? 근데 아까 뭐라 그랬어요? 삼 등분 한 것 중에 한 군데만 색칠을 하는 거니까 이것은 삼분의 일이야. 삼 등분 한 것 중에 하나니까 삼분의 일이야. 이거를 말로 나타내면은 칠분의 오의 삼분의 일이야 라고 나타낼 수 있다고 했어요. 그리고 이 의는 곱하기와 연관이 있다고 했죠? 그래서 식으로 나타내면은 칠분의 오 곱하기 삼분의 일이야 라고 나타내는 거죠. 자, 이걸 식으로 나타내면요. 칠분의 오 나누기 삼은 칠분의 오 나누기 삼을 어떻게 하라고요? 곱하기 삼분의 일로 바꾸라고요. 같다는 얘기예요. 나누기 삼은 즉 곱하기 삼분의 일이다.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하면요. 어떻게 계산하라 그랬죠? 분모는 분모끼리 곱하고 분자는 분자끼리 곱하라고 했어요. 그래서 분모는 오, 삼, 십오, 분자는 칠, 일은 칠, 그래서 십오분의 칠이 됩니다. 자, 이제 정리할게요. 분수 나누기 자연수를 어, 나타내, 계산하는 방법을 어떻게 정리하면 될까요? 이게 배운 정리예요. 어, 동그라미 분의 세모 나누기 네모는요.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 나누기 네모를 뭘로 바꿔라? 곱하기 네모분의 일로 바꿔줘라. 자, 이게 중요하죠? 나누기 네모를 곱하기 네모분의 일로 바꿔줘라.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분모는 분모끼리 동그라미 곱하기 네모 하시고 분자는 분자끼리 해서 나타내면 된다.
자, 이거예요. 배움 정리. 어렵지 않죠? 자, 그러면은 이걸 가지고 문제 풀어볼게요. 칠분의 삼 나누기 사요. 어떻게 하라 그랬죠? 칠분의 삼 나누기 사를 곱하기 사분의 일로 바꿔줍니다. 분모는 분모끼리 곱합니다. 칠, 사, 이십팔. 분자는 분자끼리. 삼, 일은 삼. 삼, 이십팔분의 삼입니다. 팔분의 오 나누기 육은요. 팔분의 오 그대로고 나누기 육을 곱하기 육분의 일로 바꿉니다. 어, 분모는 분모끼리 곱해요. 팔, 육, 사십팔, 오, 일은 오. 분모끼리 분자끼리 곱해서 답을 씁니다. 사십팔분의 오. 그 다음 육분의 칠 나누기 삼은요. 육분의 칠 나누기 삼을 뭘로 바꿔라? 곱하기 삼분의 일로 바꿔라. 그러면은 육, 삼, 십팔, 칠, 일은 칠, 십팔분의 칠이고요. 마지막 문제. 구분의 십일 나누기 오는요. 구분의 십일 나누기 오를 뭘로 바꿔라? 곱하기 오분의 일로 바꿔라. 그러면 구, 오, 사십오, 십일 곱하기 일, 십일. 그래서 사십오분의 십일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